오늘도 명리비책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격적인 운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요즘 삶에서 안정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어떤 분들에게 안정은 그저 평범하고 지루한 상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은 그 속에서 오히려 크고 단단한 기회를 발견하죠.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2025년 을사년 9월 그리고 을유월, 하늘의 기운이 안정감을 만들어내는 동시에 그 안정 속에서 뜻밖의 행운을 잡게 되는 띠들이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띠 여러분은 태생적으로 느리지만 꾸준히 걸어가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2025년 9월 을유월의 기운은 바로 그 꾸준함과 묵묵함을 크게 빛나게 해줍니다. 이번 달은 눈에 띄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쌓아온 작은 노력들이 하나둘씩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일이 이번 달 들어서 갑자기 인정받거나 묵묵히 관리해오던 자산이 안정적인 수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재물운에서는 특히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과도한 변동을 추구하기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쪽이 훨씬 큰 이익을 줍니다. 마치 밭에 씨앗을 뿌려두었는데 가만히 두는 것만으로도 가을 햇살을 받아 풍성하게 열매 맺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겉으로는 큰 도움을 주지 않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작은 소개나 단순한 연결이 뜻밖의 복이 됩니다. 그러니 이번 달에는 주변의 평범한 대화 하나도 소홀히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소띠는 안정이 곧 기회가 되는 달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차분히 자신이 지켜온 길을 걸어간다면 9월의 기운이 반드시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토끼띠 여러분은 본래 섬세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모험보다는 안정적인 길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 성향이 이번 9월, 을유월에는 최고의 무기가 됩니다. 운세의 흐름을 보면 토끼띠에게는 큰 움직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섣불리 새로운 일에 뛰어들지 않고 지금 자신이 자리 잡은 곳에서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문서운과 계약운이 좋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알맞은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 꾸준히 자리를 지켜온 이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달이 됩니다. 인간관계 운이 특히 두드러집니다. 그동안은 다소 소극적이었던 만남에서 이번 달에는 좋은 인연이 연결됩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보다는 이미 알고 지낸 사람들 속에서 기회가 들어오니 연락이 끊겼던 지인에게 안부를 전하는 것도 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운 역시 안정적입니다. 투자보다 저축, 변동보다 유지가 길한 달이니 보수적으로 움직일수록 뜻밖의 수익이 들어옵니다. 정리하면 토끼띠는 이번 달의 움직임보다 지킴을 택할 때 가장 큰 행운을 얻습니다. 섬세함과 신중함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되니 자기 자리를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풍요로운 결과가 찾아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아이디어가 넘치고 활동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변동이 많다 보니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번 9월, 을유월에는 특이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평소와 달리 기운이 차분해지고 마음이 한결 느긋해지는 시기가 찾아오는 겁니다. 바로 그 순간이 행운을 붙잡을 골든타임이 됩니다. 사업운과 직장운이 매우 유리합니다. 지금 새로운 변화를 주기보다는 기존의 틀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자리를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벌이는 것보다 현재 맡은 일을 확실히 마무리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인정을 얻게 됩니다. 재물운에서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금을 보존하는 것이 복이 됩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관리하다 보면 의외의 순간에 귀한 기회가 들어오게 되죠. 즉, 움직임보다 멈춤이, 변동보다 고정이 행운을 불러오는 달입니다. 가정과 인간관계에서도 소소한 기쁨이 들어옵니다. 평소에는 다소 산만하게 흩어졌던 관계가 이번 달에는 차분히 정리되면서 안정감을 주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뜻밖의 든든한 조력자가 나타날 수 있으니 인간관계 정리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원숭이띠에게 이번 달은 멈춤 속에서 기회가 자란다는 교훈을 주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마음이 넉넉하고 여유로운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 여유로움이 기회를 놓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2025년 9월, 을유월은 다릅니다. 겉으로는 평범하고 안정적인 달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작은 변화와 복이 숨어 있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조용히 들어오는 돈줄이 생기는 달입니다. 큰 모험을 하지 않아도 그동안 관계 속에서 맺어진 신뢰가 금전적인 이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변 사람들이 작은 부탁을 해오는데 그것이 오히려 귀한 보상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에게서 작은 선물이나 제안이 들어와 예상치 못한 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본다면 돼지띠에게 이번 달은 평범 속에서 복을 찾는 달입니다.
특별한 변화를 추구하지 않아도 오히려 그 평범함 속에서 인생의 전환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돼지띠는 이번 달의 안정이 곧 행운이 됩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주변의 흐름이 돼지띠를 도와주고 그 안에서 뜻밖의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살펴본 결과 2025년 9월 을유월 안정 속에서 오히려 더 큰 행운을 붙잡는 띠는 소띠, 토끼띠, 원숭이띠, 돼지띠입니다.